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교리 공부하겠습니다. 제24장 결혼과 이혼 함께 3절 읽습니다. 결혼에 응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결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주 안에서만 결혼해야 할 의무가 있다. 그러므로 참된 개혁 신앙을 신봉하는 자는 불신자들이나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나 기타 우상 숭배자들과 결혼해서는 안되며 생활면에서 노골적으로 사악하거나 저주받을 만한 이단을 주장하는 자들과 경건한 자가 결혼함으로 해서 멍에를 같이 해서는 안 된다. 자, 결혼에 대한 분명한 우리 역사적 개혁 신앙 신조의 고백이죠. 자, 한마디로 결혼은, 그리스도인의 결혼은 믿는 자들과의 결혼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당연한 논리이겠죠. 믿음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여긴다면 당연히 그만큼 그 믿음을 따라서 결혼하는 건 당연한 논리죠. 내가 그걸 가치 있게 여기는데 그런 가치를 가진 사람과 결혼하고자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믿음의 본분이나 본질을 잊어버리고 또 그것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 또 믿음 없는 사람 만나도 아유 뭐 건강하고 잘생기고 돈도 잘 벌면 그거 뭐 됐지, 뭐 믿음이야 그거 자유지, 이 사람이 이런 종교도 가질 수도 있고 저런 종교도 가질 수 있고 뭐 그 사람의 종교는 그 사람의 것인데 아니 뭐 그거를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뭐 있냐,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적잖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게 있죠. 뭡니까? 믿음의 가치를 정말 그 사람이 귀하게 여기느냐 이거죠. 진짜 믿음을 가치 있게 여기고 예수 믿음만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을 받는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믿음의 가치를 같이 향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배우자로 선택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결혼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이 말은 중세시대 때 사제로 이제 하나님께 자기를 드린다 이러면서 독신주의를 선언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제와 독신주의는 미신입니다. 미신. 예, 하나님은 결혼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목사라고 뭐 결혼 안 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 결혼해서 바르게 가정을 꾸리고 건전한 가정에서 자녀도 낳고 이러고 살아가는 거죠. 예? 심지어 에녹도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을 해도 에녹조차도 결혼했잖아요. 결혼해가지고 애를 낳고 출산을 하고 300년 동안 자녀들을 낳았다 그랬어요. 그 말은 부부간의 성적인 그런 관계도 있었고, 그래서 생물학적으로든 모든 생식 활동도 있었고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은 성 그 자체를 터부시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바른 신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마 캐톨릭에서 중세시대 때 이렇게 독신주의를 주장하고 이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는 비판하면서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바르게 교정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에 응할 수 있는 분별력, 즉 일정한 나이, 성년이 되면 이 말이에요, 여기서는. 예? 그래서 아, 저 남자라면 내 배우자로 일평생의 반려자로 내가 결혼해도 되겠다. 이런 분별력 가지고 있고, 또 남자로서도 또 여자를 보면 아, 저 여인이라면 참 현숙하고 경건하고 어질구나. 저 여인과 내가 평생을 같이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분별력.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옛날 같으면은 철이 일찍 들잖아요. 요즘은 시대가 이러다 보니까 전부 다 매체에 길들여져서 현대인들의 지성이 전부 다 무슨 뻥튀기 같잖아요. <laughs> 예? 너무 연약해요. 어떻습니까? 저희 선대 그 위에 웃대 어른들은 벌써 뭐 16, 17, 18 이래 되면 벌써 이팔 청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되면 벌써 이제 철 들고, 옛날에는 그때 되면 벌써 시집 장가 가가지고 애 낳고 시집살이하고 뭐 이렇게 했죠. 옛날에는. 중세시대 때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정도 기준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 정도 되면 보통 분별력을 가지고 결혼할 수 있는 정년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누구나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도 그렇게 따지면 나이 차이가 좀 나도 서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나이 차이가 나는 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거죠. 막 너무 많이 나면 그게 이제 또 삶의 문제가 되니까, 그런 것도 문제가 되니까 이제 고려를 해야 되지만, 어쨌든 간에 결혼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누구나 결혼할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결혼 생활도 해야 되겠죠. 먼저는 주 안에서 결혼해라. 이것이 바로 의무예요. 믿음도 그렇게 따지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일종의 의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예비군 소집 훈련을 받았어요. 그러면 하나님 그 국가의 부름과 명령을 따라서 내가 직장 일을 하다가도 예비군 훈련에 가서 꼭 조교들이라든가 지휘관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말을 따라야 되고 복무의 의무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 소명자들로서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 의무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 할 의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의무. 선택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결혼의 자유를 빌미로 뭐 네 종교 내가 인정해 줄게. 이거요, 인본주의입니다. 종교 인정해 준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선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오늘날 현대인들은 특히 이런 교훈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원래는 종교의 자유라는 건 없어요. 성경에 의하면 종교의 자유는 없어요. 왠지 아세요? 모든 사람이 다 아담 안에서 타락하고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들이 믿는 건 선택의 기준이 없어요. 따로. 그들은 철저하게 육적인 것을 따라서 이 세상의 것을 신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러는 게 전부 다 영적인 본성이고 기질인데 선택이 어디 있습니까? 선택이. 하나님을 선택할 거냐 우상을 선택할 거냐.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인간에게? 없거든요. 성경은 그런 식의 선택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혼의 가치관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므로 개혁신앙을 신봉하는 자, 이런 게 이제 15세기, 16세기, 17세기의 배경인 거죠. 개혁신앙, 한마디로 프로테스탄티즘이죠. 프로테스탄트들. 그래서 그들은 불신자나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나 기타 우상 숭배자들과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생활면에서도 노골적으로 사악한 자들, 말하자면 깡패, 뭐 양아치, 마약, 밀반출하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한마디로 악을 아주 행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저주받을 이단들, 통일교 보면 뭐 평화의 뭐 가정, 평화 가정재단 이러면서 뭐 통일교들 교인들한테 모아놓고 막 결혼식하고 이러잖아요.
전부 다 그거는 저주받을 짓들이에요. 사악한 영에 사로잡혀 가지고 막 무슨 어디 뭐 큰 스타디움 같은 데서 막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laughs> 거기서 막 통합 결혼식을 한다. 전부 다 정신 나간 짓 아니에요, 그게? 예? 결혼이라는 게 가장 아름답고 로맨틱하고 가장 달콤한 건데 그거를 갖다가 <laughs> 문선명이 갖다가 그 피가름 한다고 그러고 그 모여가지고 전부 다 예? 일렬종단으로 서가지고는 <laughs> 결혼한다는 게 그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도 수만 명의 사람들이 그 모여가지고 그러고 있잖아요. 악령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악령에 사로잡힌 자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결혼의 배우자로 선택하려면 믿음의 가치와 기준을 확고하게 붙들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겁니다.